지금 필요한 건 영웅이 아니고 전사죠. 김문수가 중심이 돼가지고요. 한덕수와 손을 잡고 황교안과도 손을 잡고 쌍권과도 손을 잡고 지금은 당권이고 뭐고 나발이고 대선 승리에 집중해야 됩니다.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김문수 후보의 부활. 당황한 분들이 꽤나 많은 것 같은데요. 가장 당황한 게 이재명의 민주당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 김문수 청렴하다, 김문수가 이 탄압을 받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한덕수를 깨부수기 위해서 민주당이 바짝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김문수의 부활로 이 민주당이 적잖이 당황한 것 같습니다. 갑자기 판이 바뀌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밀고 있는 건 한덕수가 아니라 김문수다라고 말을 회까닥 바꿨습니다. 뭐 이재명이야 오늘 한 말, 내일 한 말, 아니요. 아침에 한 말, 점심때 한 말, 저녁에 한 말 다 다르죠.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당황한 인물은 한동훈이죠. 이 김문수의 가처분 신청, 뭐 인용, 뭐 요런 부분들 가지고 당내 내홍을 조장하고 난리 발광을 부리다가 그 사이에 본인이 총 낚아 먹으려고 이 한동훈의 지지 세력들을 이용해서 김문수 후보를 도왔는데 말이죠. 김문수가 부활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한동훈의 측근이다라고 불리는 김종혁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띄워드리겠습니다. 함께 공모해 한동훈 몰아낸 뒤에 윤석열, 전광훈 대리인들 개싸움 시작. 당꼬락서니 좀 보세요. 그러니까 윤석열, 한덕수 이코르 전광훈 이코르 김문수다. 이렇게 해서 개싸움. 아주 나쁜 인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김문수 후보가 이 쌍권 지도부의 이 탄압에 의해서 강제로 후보직을 뺏기는 상황에서 이 한동훈 측 한딸들이 집중적으로 김문수를 도와줬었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김종혁이 또 빡쳤습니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두 번의 쿠데타를 막아낸 건 위대한 국민과 당원들입니다. 그러니까 위대한 국민들 한 딸이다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자기가 잘나서인 줄 아네요. 정신 못 차렸습니다. 이건 누구를 향하는 거겠습니까? 한동훈은 지금 김문수가 다시 또 적이 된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요. 이 민주당은 한덕수를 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향해서 준비를 좀 했었죠. 그런데 김문수가 이제 대선 후보로 들어오고 나니까 했던 말들을 지금 주워담기 바쁘고요. 한동훈 같은 경우는 한덕수가 윤심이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막아섰다가 김문수 올려쳤는데 이도저도 안 되는 상황이면 한동훈이가 이 개같이 부활하겠다 뭐 이런 플랜을 짰던 것 같은데 말아 잡쌌죠.
그렇습니다. 지금 당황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김문수 후보직을 가지고 이 쌍권이 이렇게 뭐 강제로 끌어내리고 새벽 쿠데타를 일으킨 모든 것들은 그냥 보면요, 당권 싸움입니다. 당권 싸움. 그런데 지금 우리가 총구를 내부에 둬야 되느냐? 그건 아니죠. 외부에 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앞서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의 싸움은 뭐냐면 이재명 대 김문수, 그러니까 뭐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와의 싸움이 아니라 이 대선 후보는 한동훈으로부터의 공격도 막아내야 되는 거고 또 반 세력에 대한 것도 막아내야 되고 이재명을 상대로 싸워야 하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힘든 싸움입니다. 빨리 당을 추스려 가지고요, 이재명을 제압해야 된다라는 거죠. 결국은 김문수의 단일화가 이 결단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이 앞으로의 대한민국 운명에 대한 결단이 달려 있죠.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메시지를 내셨습니다. 12일 날 이 윤석열 대통령은 형사재판이 있습니다. 포토라인에 서는데요. 민주당이 말이죠, 지하주차장도 이용 못하게 했습니다. 이 더티 플레이의 정면 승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12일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민들에게 메시지를 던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20날 조금 남은 이 시간 하루하루가 정말 황금 같죠. 그래서 오늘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민들에게 메시지를 내셨습니다. 제가 요 다음 영상에서 다룰 건데요. 제가 조금 꺼이꺼이를 <laughs> 했는데 여러분들 진짜 뭉치셔야 됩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오늘 김문수 후보가 가질 과제에 대해서 몇 가지를 좀 이야기해 볼 생각인데요. 지금 대한민국 보수 진영이 다시 경량 속으로 빨려들었습니다. 극적으로 부활한 김문수 후보. 한덕수 후보는 한순간에 이 쌍권의 이 지도, 쌍권 지도부의 이게 그릇된 판단으로 인해서 한순간 몰락이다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과하고요. 이렇게 사라지게 됐습니다. 모두가 예측하지 못한 당원 투표의 부결은 지도부의 구상을 송두리째 뒤엎었습니다. 판은 완벽히 뒤집어졌죠. 권영세, 권성동 잇따라 사퇴 의사를 밝히면서 사실상 지도부가 붕괴됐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인데요. 김문수 후보는 오늘 후보 등록 마쳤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이 단 20날. 이재명을 꺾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초인적인 리더십을 내는 겁니다. 이 리더십을 중심으로 한 전면 결집뿐이다 라는 거죠. 이번 사태의 본질은 단순한 뭐 당내 갈등이나 절차 논란은 아니죠. 애매한 권력 장악, 거기서 주류와 비주류와의 싸움, 그리고 이 배신자가 복귀할 수 있는 길을 닫기 위해서 대가리를 쓰는 것, 뭐 이래저래 복잡합니다. 이재명을 상대로 싸워야 할 이 역사적인 순간에 당이 단일화 실패, 리더십 혼란 등 자중지란을 벌리는 건 자살 행위나 다름없죠.
다행히 김문수 후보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조금 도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 도간 게 어떻게 이재명을 상대로 승리를 상대로 가야 되는 겁니다. 걱정이 됩니다. 자, 한덕수 후보도 역시 당원의 뜻을 존중한다라면서 승복 의사를 밝혔죠. 싸울 수 있는 여건은 갖춰졌습니다. 문제는 남은 시간이 너무 타이트하다라는 거고 너무 과제가 이재명을 상대로 싸워야 된다라는 게 상당히 큰 무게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이 김문수 대선 후보가 가져야 할 몇 가지들, 빠르게 움직여야 될 몇 가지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김문수 후보가 가지는 첫 번째 과제가 뭐겠습니까? 일단 내부부터 이제 싸워야 하니까 우리 다 같이 손을 잡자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당의 정비입니다. 권영세 비대위 즉각 사퇴했죠. 권성동 원내대표도 물러나야 한다라는 압박을 받고 물러났습니다. 근데 지금 이 지도부가 사퇴한다라는 건 해결되지 않는 겁니다. 지금 지도부가 사퇴하고 지도부가 붕괴된 상황에서 이 김문수 대선 후보를 중심으로 선대위가 구성된다. 당과 선대위를 같이 구성해야 된다. 굉장히 어려운 싸움입니다. 그래서 지금 꼴보기 싫어요. 그만둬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누가 당을 이끌고 선대위를 정비할 것인가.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당과 선대위와. 그런데 이거를 지금 김문수 후보가 두 개를 다 정리를 할 수 있냐? 되게 힘들다라는 거죠. 김문수 후보는 곧바로 선대위를 재구성하겠다라고 밝혔지만 아직까지 핵심 인선, 리더십 체계가 모호합니다. 이게 사실 조금 위험한 부분이죠. 지금 이재명은요, 선대위 구성 쫙 다 됐죠. 인선들 쫙쫙쫙 정비가 되고요. 대통령이 된다면 뭐 어디에 자리 박아주는 것까지 다 약속이 다 되어 있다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이 리더십, 저는 당을 정비하지 않으면 김문수는 후보만 있는 선거를 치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곧 조직 없는 패배로 직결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쌍권 지도부가 꼴보기 싫고 괘씸하고 열이 받고 정말 저거 어찌됐든 없어져야 된다라고 하지만 지금은 이 당의 지도부로서 자리 잡고 있어야지 김문수의 선대위를 서포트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막 분노 막 이렇게 해서 막 뜨거운 심장이 막 쿵닥쿵닥 거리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를 보시면요.
목적을 위해서 그때처럼 다시 일어나 달라. 그러니까 다른 감정들을 다 접어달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의 정비가 가장 우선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문수 대선 후보 곁에 있는 차명진 의원, 김재원 전 의원 최고위 같은 경우도 지금 페이스북을 보면 굉장히 이제 날선 비판들을 하고 있습니다. 3년 당원권 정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감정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당의 정비를 우선하자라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 메시지에 집중해 주시기 바란다라는 거죠. 조직이 없으면요, 운영에 대한 조직이 없으면 패배로 직결됩니다. 이 김문수의 선대위와 지도부와는 다른 시스템이기 때문에 꼴보기 싫더라도 쌍권 다시 지도부로 또는 그 쌍권이 빠르게 지도부로 교체할 수 있도록 지금 분위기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과제는 보수의 결집입니다. 지금 이준석이 얻어먹었습니다. 이준석이 이 국민의힘의 내홍으로 말이죠. 지지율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이탈한 당원들이 개혁신당으로 들어가서 줍줍줍 해서 배불리고 있습니다. 이준석 요거만큼은 아닥하게 만드는 거 필요하죠. 단일화, 빅텐트에 이준석이 나 안 한다라고 거부하면서 본인의 가치를 좀 올리려고 가짜놈을 떨고 있죠. 요거 박살내낼 수 있는 게 뭐냐? 지지율이 안 나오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분열로 이탈한 세력들을 다시 주워와야 된다라는 거죠. 이준석이 가지고 있는 5%, 6%, 지금 9%까지 가더라고요. 이 지지율은 허상이다라는 겁니다. 다시 이 보수의 결집으로 이 이준석이 가짜놈을 떨지 못하도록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동안에 이준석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준석도 김문수 후보에 대한 지지는 아니지만 뭐 한덕수에 대한 집중적인 공격을 했죠. 그리고 그 윤석열 대통령이 배후에 있다라고 배후설을 퍼뜨리고 홍준표 후보가 콧구멍 벌렁벌렁거리고 이 모든 시발점이 어디냐? 장성철입니다. 장성철이 누구냐? 이준석을 항상 이쁘게 이쁘게 올려치기 하던 그 뭐 뿌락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처음에 윤석열 이 배후에 있다라고 배후설을 퍼뜨린 이 장성철은 지금 아마 법적으로 제재가 들어갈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김소연 변호사 페이스북에 가보면 친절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국민의힘의 내홍을 처음 시작부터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이 모닥불 피울 수 있도록 이 불씨를 제공하는 게 이제까지 항상 이준석이었다라는 거죠. 지금 이준석한테 놀림 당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의힘이 보수가 결집하지 않았고 분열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준석이 아닥할 수 있게 만드는 건 말이죠. 이 보수를 다시 결집시키는 일뿐이죠. 이준석은 이준석대로 완주하라고 하십시오. 해봤자 지 가치만 뽀록난다라는 거죠.
지금처럼 당이 혼란스러울수록 이준석은 더 많은 지지를 흡수하면서 떠오를 겁니다. 문제가 이준석이 이재명을 공격하느냐? 삐 아니죠. 이준석은 보수 진영의 후보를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국민의힘의 중심이 김문수로 확정된 지금 있잖아요. 이준석을 흡수하지 않으면 필패죠. 그러니까 이준석을 흡수한다? 아주 암덩어리 흡수한다. 그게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외쳐왔던 그 인간을 흡수한다라는 게 아니라 이준석의 지지율을 흡수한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지지율을 떨어뜨려야지, 이 이준석의 지지율을 흡수해야지, 제3지대의 동력을 아예 소멸시켜야지 이렇게 아닥한다라는 거죠. 지금이 이준석을 제압하는 골든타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가 던져졌죠. 그동안에 이준석이 한덕수 배후의 윤석열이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메시지는 김문수 후보에게 결집해달라는 메시지. 띵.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새끼. 그래서 이 이준석을 제압하는 골든타임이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 과제는요. 비전입니다. 비전. 이재명이 뭐 따뜻한 정치를 한다, 민생의 챔피언이다 라고 하면서 가다마 입지도 않고 뭐 카디건 같은 거 있으면서 부드러운 나는 형수 욕설하고 이런 분위기가 아니야, 하하하 호호호 하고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그 이미지로 그 가면을 쓰고 전국을 순회 중이죠. 사람들이 그 이미지만 보고 있습니다. 뭐 경제는 폭망시키고 경기도가 그렇게 많은 부채를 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 대통령, 경제 대통령. 사람들은 그런 프레임에 속는다라는 거죠. 지금 이재명 하고 다니는 거 보십시오. 아따 막 형수 욕설은 다른 사람이 한 것 같습니다. 말은 막 엄청나게 경제를 생각하는 척, 민생을 돌보는 척, 국민들을 생각하는 척 하지만 오로지 사생을 위해서 범죄를 저지른 거 덮기 위해서 지금 사법부를 겁박하고 있고 뭐 다 바꾸고 있는 거잖아요. 선관위까지 지금 협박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재명 자체는 범죄 협작꾼, 이 결정체입니다. 그런데 국민 눈에는 이미지가 먼저다라는 거죠. 자, 그럼 김문수 후보는 아직까지 이재명에 비견될 만한 비전을 선명하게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지금 김문수 후보가 제시하고 있는 건 이재명 대 김문수, 경기도지사 때 진짜 뭐 GTX 뭐 이런 거 진짜 경제를 생각했던 건 김문수야, 김문수야. 근데 야가다라는 거죠. 이 뭔가 센 거를 잡고 이 우위에 서야 되는데 아닙니다. 그래서 개헌이든 경제든 자유민주주의 수호든 국제사회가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걱정스러운 거, 친중의 부정 세력들 이런 거에 대해서 뭔가 이슈를 딱 잡고 지금 트럼프가 이 중국을 상대로 공격하는 건 이 중국의 거대한 자본으로 각국의 부정적인 세력들을 심어 놓아서 선거판을 뒤엎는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트럼프와 손잡고 자유민주주의 수호로 수호하는 세력으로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켜나가겠어, 이런 강력한 메시지들을 딱 내야 되는 거죠. 단 하나라도 메시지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각인시켜야 됩니다. 지금 김문수가 지금 각인시킨 건 뭐 컨벤션 효과는 있습니다. 가처분 신청하고 이 강탈 당하는 후보직을 다시 되찾아왔다. 이거는 있어요. 그런데 이재명을 상대로 경제, 뭐 자유, 민주주의, 뭐 개헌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이거 뭔가를 선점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없다라고 하면 외연 확장은커녕 지지층에 대한 결집도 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사실 좀 혼란스럽긴 합니다. 그런데 이 1, 2, 3 세 과제에 대해서 곰곰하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어디에 에너지를 집중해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지도부는 무너졌고 현역 의원 다수는 대선을 포기하고 당권만 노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는요, 김문수 후보에게 비협조적입니다. 선거보다는요, 뭐 대선은 이미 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자신들의 향후의 정치적 입지를 더 중요시하는 분위기입니다. 미쳐 돌아가죠. 어차피 국민의힘에는 그럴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더 정신을 차리자라는 겁니다. 근데 이 판을 돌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모든 욕심을 접고요, 김문수에게 집중하는 겁니다. 지금은 뭐 김문수 후보가 대선 후보로 됐으니 우리가 죽을 똥 살똥 이겨보겠다라고 덤벼야죠. 먼저 뭐 숟가락 놓고 먼저 총 놓고 칼 놓고 포기해버리면 그 사람에게는 기회는 두 번 다시 없습니다. 죽을 똥 살똥 우리가 매달려서 어떻게든 판을 엎겠다라는 생각으로 움직여야 된다라는 거죠. 한동훈 역시 당 쇄신과 지도부 해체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쇄신보다는 승리가 더 중요할 때죠. 쇄신은 말이죠, 지금이 아니어도 가능합니다. 대선 승리 후에도 가능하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저는 차명진 전 의원에게 그런 에너지, 그 폭발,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미움의 에너지를 잠시 줬고 오로지 이 김문수의 대선 승리로 조금 집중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재명에게 정권을 내주고 난 다음에 쇄신을 한다라고 해봤자 그건 이미 늦은 판이죠. 지금 보시면 김문수 후보가 이 선거에서 진다라고 하면 쇄신은 못합니다. 그러니까 대선 후보로서 가지는 권력 다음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미 늦었다라는 생각, 그 뒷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 오직 승리를 위해서 집중할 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존심도 내리고 이제 분노도 잠시 내리고 차가운 머리로만 움직이자라는 거죠. 지금 당내 세력이 김문수에게 힘을 실어다 줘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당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거죠. 국민의힘 의원 나으리들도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할 겁니다. 이번 대선이 말이죠. 뭐 그동안에 있었던 대선처럼 단순한 이벤트 뭐 이런 게 아닙니다. 5천만 국민의 생존이 달린 거죠. 미래 세대의 생존이 달린 거고요. 역사책에 대한민국이 이제 남느냐 아니면 사라지느냐 그 정도까지 생존이 달린 싸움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이 정권을 잡으면 살아남습니까? 입법 쿠데타 하죠. 사법 장악하죠. 자유민주주의는 송두리째 무너질 겁니다. 반면 김문수, 비록 단단하진 않지만 보수를 대표하는 상징성, 저항의 정신을 갖춘 인물입니다. 단일화라는 절차적 정당성도 갖췄죠. 남은 건 이 김문수를 중심으로 전열을 정비하는 일이다라는 거죠. 20날밖에 없습니다. 이대로 가면 필패입니다. 사실 필패죠. 근데 하나가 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영웅이 아니고 전사죠. 김문수가 중심이 돼가지고요. 한덕수와 손을 잡고 황교안과도 손을 잡고 쌍권과도 손을 잡고 지금은 당권이고 뭐고 나발이고 대선 승리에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모두가 하나 되어야 할 시간이다라는 거죠. 이재명에게 나라를 넘기지 않기 위해서라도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라는 겁니다. 대한민국 기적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겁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